자, 마태복음 일 장 육 절 말씀 중에 그런데 일 장 육 절을 우선 봅시다. 마태복음 일 장 육 절. 에, 이새는 다윗왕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고. 이 마태복음 일 장은 아브라함 때부터 예수님 때까지 내려오는 족보입니다. 근데 이 족보가 좀 깨끗지를 못해요. 여기 보면은요, 어떤 사람 족보는요, 나쁜 건 다 빼버리고 좋은 족보만 있잖아요. 우리 족보는 참 아주 찬란하다 뭐. 그런데 이 예수님 족보에요, 여자가 네 사람 들어가 있는데 들어가서는 안 될 사람이기 때문에 들어가 있어요. 특별히 이 육 절에는 다윗은 자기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고가 아니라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고, 세상에 이럴 수가 있을까? 남의 아내에게서 솔로몬을 낳았어요. 자, 이 말씀에 솔로몬은 다윗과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 중에 태어났는지요? 아니면 이 말씀이 잘못 해석됐는지요? 해석이 아니라 그냥 기록돼 있어요. 이렇게 그대로예요. 예. 사무엘하 십일 장에 보면은 다윗이 이제 에, 통일을 이루고요, 막 이제 세력을 이뤘어요. 그래서 자기 신하들이 전쟁터에 나가 싸우는데, 전에는 다윗이 앞에 나가 싸웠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 없이 이제는 이제 후방에서 이제 편안하게 지나요. 그래서 하루는 낮잠을 늘어지게 자고 오후에, 응? 그래 이제 그 궁궐에서 옥상에서 내다보니까 아, 저쪽에 어떤 여자가 목욕을 하고 있잖아요. 해필이면 보이는 데서. 그런데 너무 이뻐 보이는 거예요. 좋아 보여요. 멀리서 봐도. 응? 망원경 없이도 볼 수 있었던데. 그래서 신하를 보내가지고 물어보니까 그 남편은 저 군대에 나갔다는 거예요, 지금. 그래, 데려오라 그래가지고는 죄를 지었어요. 옛날에 임금들은 그런 짓을 잘했어요. 그런데 소식이 왔는데 그 우리아라고 하는 장군의 아내예요. 다윗의 신복인데 연락이 오기를, 아유 왕이여, 당신을 인해서 내가 애를 뱄습니다. 큰일 났잖아 이거. 아, 잠깐 건드리는데 뭐 애 뱄대. 그래가지고는 이걸 이제 죄를, 예? 이걸 감추기 위해서는 최전방에 나가 있는 그 우리아를 특별 휴가를 내가지고 집에 오라고. 너 수고 많이 했으니까 집에 가서 며칠 푹 쉬라고. 그러니까 이 우리아라고 하는 사람은 너무너무 충신이에요. 아니, 지금 하나님의 법궤가 지금 전방에 가서 있고 모든 지금 장군들이, 예? 전방에 가서 목숨을 지금 걸어놓고 싸우는데 내 혼자 어떻게 편안하게 내 집에 내려가서 아내와 같이 지낼 수 있겠습니까? 안 가는 거예요. 군인들하고 같이 떨어져 지나는 거예요.
술을 잔뜩 미해가지고 오늘 밤에는 가라 그러니까 그날 밤도 안 가. 며칠이나. 이 충신입니다. 정말 이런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지금도 지금 최전방에는 피를 흘리고 싸우는 지금 장군들이 있는데, 응? 예. 다른 군사 피 흘리며 나가 싸울 때에 내 어찌 안락한 데서 집에 가서 쉬리요. 안 가, 안 가. 그러니까 임금이 화가 난 거예요. 세상에. 편지를 하나 써가지고 보냈어요. 요압 장군에게. 이 우리아를 최전방에 보내가지고 적에 의해서 맞아 죽게 해라. 그래. 죽여버려라 그래요. 죽여버리세요. 그래 보내가지고. 적탄에 맞아. 갑자기 최전방에 보내가지고 뒤에 후퇴 딱 하면 맞아 죽잖아요. 죽여버려라 그랬어요. 죽었다고 통보가 왔어요. 그리고는 그 우리아의 아내를 자기 남편이 죽었으니까 이제 데리고 왔어요. 아휴, 참 얼마나 큰 죄입니까? 살인죄 지었고 간음죄 지었고 도덕적으로 지을 수 있는 최고 죄를 지었어요. 예. 누가 감히 그거 뭐 임금이, 예? 그 지도세도 모르게 이제 그렇게 했는데 나단 선지자가 왔어요. 왕이여, 세상에 이럴 수가 있습니까? 무슨 죄? 어떤 집에 양 백 마리가 있는 부자가 있는데 그 옆에 양 한 마리 있는 가난한 집이 있습니다. 근데 그 가정에 이 양은 자기 가족 같아서 같이 먹고 자고 그 양이 젖을 짜가지고 식구대로 먹고 그 온 가족이 사랑을 받는데 이 백 마리 키우는 이 집에 손님이 왔는데 자기 집에 있는 양을 잡아서 대접하지 않고, 어? 한 마리밖에 없는 그 집에 양을 뺏어가지고 잡아서 대접했다고 이럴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다윗이 화가 나가지고 그런 놈은 죽여야 된다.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당신이 그 사람이라. 하나님이 당신에게 뭘 어? 주신 것이 모자라서 우리아를 죽이고 아내를 뺏었느냐고. 당신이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벌받을 줄 알라고 막 호되게 책망했습니다. 다윗이 만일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 같으면 네가 감히 내 약점을 건드려 놈아 당장 함부로 죽여볼 수 있어요. 그냥. 근데 다윗은 그 책망을 받고 얼마나 얼마나 울었는지 시편 오십일 편에 보면은요, 하나님이 거기서 난 아들을 죽여버렸어요. 그냥. 다윗이 거기에 대해서 얼마나 하나님 앞에 죄를 뉘우치고 그 다음에 난 아들이 솔로몬입니다. 죄를 철저히 뉘우치고 돌이킨 이후에 하나님이 다시 축복해 주셨어요. 거기에서 위대한 솔로몬 왕이 났어요. 하나님은 죄를 책망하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철저히 돌이킨 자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을 다시 주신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예? 자, 그래서 에, 거기에는 물론 이제 예, 하나님의 용서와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뜻이 있지만은요, 예, 그런 연고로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았습니다. 해석이 아니고 그대로예요. 그냥 이거는 얘기하다 보니 또 길어졌네. 아이, 참. 이제 그만하죠. 참. 예? 이거 이제 한 번 따라 있는데 언제 다 하지 이거.